다이소 신상 헤어 추천템 리뷰해볼게요. 정직한 실험실 트루랩 글램 헤어 볼류머. 단돈 삼천 원으로 삼 초 만에 볼륨 지속과 앞머리 픽싱에 도움을 주는 제품인데요. 스프레이 타입으로 뿌려주기만 하면 되니까 똥손도 뿌리 볼륨 살릴 수 있어요. 저는 옆머리가 있어서 집게 형식으로 되어 있는 헤어롤을 사용을 해가지고 말아줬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물결 웨이브를 넣어줬는데 워낙 직모이고 탈색을 한 손상모라서 컬이 잘 안 먹는데 열심히 스타일링하고 볼류머를 뿌려주니까 모발을 촉촉하게 코팅해주면서 고정도 되고 볼륨까지 잡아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이날 늦게까지 약속이 있어서 하루 종일 밖에 있었는데 열두 시간 가까이 컬이 유지됐어요. 볼류머 잘못 쓰면 스프레이한 것처럼 굳어버려서 오히려 부자연스럽고 뻣뻣해져서 샴푸도 잘 안 되는데 이 제품은 그냥 샴푸만 해줘도 헤어가 부드럽게 풀리니까 꾸미고 싶은 학생들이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가성비 제품이라 냄새는 신경 안 쓸 줄 알았는데 향이 은근 좋더라고요. 다이소 온 오프라인 매장 어디에나 만나볼 수 있으니까 트루랩 글램 헤어 볼류머 있으면 꼭 써보세요.